오늘은 어떻게 내가 한국에서 중어중문학과를 전공하는 인문계 대학생에서 뉴질랜드에 와서 비전공자인데 컴퓨터 개발을 시작을 해가지고 취업을 하고 이민을 하게 되고, 그리고 시작한 지 한 5, 6년 만에 억대 연봉을 받게 된 그 루트를 과정을 설명을 할 거야. 일단 첫 번째로는 내가 뉴질랜드에 오기 전에 뭘 했는지를 먼저 설명을 하려고 그래. 뉴질랜드에 오기 전에 나는 건국대학교 중어중문학과에 다니고 있었고, 그리고 컴퓨터나 이런 거는 한 번도 안 해본 그런 문과 대학생이었어. 내가 수학을 못했던 건 아닌데 그 문과를 더 좋아했어. 그래서 문과를 다니고 있었지. 뉴질랜드에 오게 된 이유는 내가 중문학을 전공을 하면서 중국에서 1년 정도를 살았었어. 중국에서 살면서 되게 영어의 필요성을 많이 느꼈고, 이제 취업을 하시는 선배들마다 중국어를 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영어도 잘해야 된다. 중국어랑 영어를 잘하면, 둘 다 잘하면 진짜 취업 시장을 제패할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졸업을 하기 전에 워홀을 1년을 하면서 내가 지금 중국어를 잘하니까 영어까지 격파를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이제 영어권 워홀을 신청을 하게 됐고, 처음에 아일랜드에 넣었다가 아일랜드가 떨어져서 그래서 그 다음으로 뉴질랜드를 넣었어. 뉴질랜드랑 호주 사이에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호주는 워홀 비자가 그 당시에 3일이면 나왔고 뉴질랜드는 1년에 한 번밖에 신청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뉴질랜드를 먼저 가보고 내가 만약에 뉴질랜드를 안 좋아하면은 그러면 그때 호주를 가자. 그렇게 해서 뉴질랜드에 오기를 결정을 하게 된 거고, 뉴질랜드에 뭐 아는 사람이나 연고가 있었던 건 아니었어. 그래서 2014년도에 학교를 이제 마지막 학기를 휴학을 하고 4년을 다니고 나서 막학기가 남았었거든. 그거를 대학교를 휴학을 하고 뉴질랜드에 1년 동안 워홀을 이제 왔어. 혼자 왔고, 처음에 왔었을 때 내 영어 실력은 중국에서 그래도 외국인 친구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쌓았던 그냥 영어 회화 그 정도였어. 카페에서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는 됐었는데 내가 뭐 회사에 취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현지인들과 길게 영어를 의사소통을 이어가는 건 무리인 그 정도의 영어 실력이었어. 그래서 뉴질랜드에 와서 어학원을 나는 3개월을 다녔고, 어학원을 다니면서 알바를 구해서 계속 알바를 했었어. 내가 했었던 알바는 한국인 부부께서 운영하는 일식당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나는 한국인들이랑 일을 했지만 손님들은 다 뉴질랜드 사람이었어. 근데 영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 왜냐면 어차피 그냥 내가 평소에 하는 레퍼토리만 계속 반복을 하면 됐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알바를 했었고, 오클랜드에서 그래서 8개월을 살았었는데 8개월을 사는 동안 내가 주로 다녔던 친구들은 다 이제 남미에서 온 친구들, 유럽에서 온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 그래서 그 사람들도 영어가 모국어는 아니고 여기 뉴질랜드에 와서 영어를 배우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랑 되게 많이 파티하고 이제 그러면서 놀았고, 8개월 동안 그렇게 놀고 나서 이제 워홀이 3, 4개월밖에 안 남으니까 아, 나는 그 생각해보면 사실 키위 뉴질랜드 현지인 친구도 하나도 없고 뉴질랜드 생활을 진짜 찐 뉴질랜드 생활을 안 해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 스스로한테 다시 도전을 해보자, 돌아가기 전에. 그래서 내가 웰링턴으로 이사를 왔어. 웰링턴에 이제 방문을 할 기회가 한 번 있었는데 그 당시에 나는 웰링턴이 너무 좋았고 여기에 있는 그 쿨한 사람들과 그냥 거리에 돌아다니는 되게 패셔너블하고 되게 히피 같고 막 그런 사람들이랑 보는 게 너무 좋았고 바다가 있고 산이 딱 있고 하는 게 나는 너무 좋았어가지고 웰링턴으로 그날 하루 방문을 하고 이사를 와서 마지막 워홀 기간을 3, 4개월을 웰링턴에서 도전을 해보자 그렇게 결정을 했지. 웰링턴에 이제 처음 와가지고 바로 한 일주일 만에 이제 내가 살 집을 구했는데 나는 오클랜드에서도 계속 한국인들이랑 살거나 아니면 남미 친구들이랑 살았었어. 근데 처음으로 이제 현지인들이랑 살아야 되는 상황이 온 거야. 왜냐면 웰링턴에는 한국인도 많이 없고 남미 친구들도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현지인들과 살 기회가 이제 주어질 수밖에 없었어. 그러면서 이제 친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나는 이제 드라마 같은 것도 많이 안 보는데 내 기억으로 그때 드라마 같은 걸 이제 막 한국 드라마를 막 보면서 진짜 할 게 없는 거야. 친구도 없고 드라마도 보고 싶었던 거 다 보고 그래서 막 침대에 누워서 막 외롭고 우울해서 혼자 막 눈물 막 뚝뚝뚝 흘리고 막 그랬어. 이제 막 그러면서 막 진짜 해가 질 때까지 드라마를 보고 집에 있으면서 눈물 뚝뚝 흘리면서 생각한 게 내가 스스로 나가지 않으면은 갑자기 이 사람들이랑 <laughs> 나랑 친구가 될진 않을 거잖아. 그래서 그냥 이제 막 수영도 등록하고 여기에 있는 meetup 같은 게 있거든? 어떤 그 주제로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소모임 같은 거? 그런 것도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진짜 아무도 모르는데 얼굴에 철판 깔고 가서 가보고 막 그랬어. 애들이 뭐 파티 같은 데 초대하고 그러면은 내가 거기에 아는 사람이 진짜 단 한 명뿐이고 그 한 명도 심지어 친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냥 혼자 가서 놀고 그랬어. 그러면서 사실 친구를 많이 사귀었어. 막 진짜 그때가 정말 내 그 인생에서 철판 제일 많이 깔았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 이런 거를 한 몇십 번만 도전을 해보자. 그리고 나 외국인데 어차피 아무도 모르는데 그런 느낌으로 이제 계속 계속 내가 편한 그 공간에서 벗어나서 도전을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웰링턴에서 산지 한두 달이 지났을 때쯤에, 그때가 아마 2015년 초였던 것 같아. 그때 이제 한국에 있는 내 친구들은 다 대학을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기 시작한 시기였고, 그때 이제 많은 애들이 나한테 카톡이나 전화 통화를 하면서 신입사원의 삶에 대해서 나한테 막 이렇게 말을 해줬는데 되게 되게 힘들어 보였어. 되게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많았고, 애들이 이제 몇몇 친구들은 우스갯소리로 "야, 한국에서 신입사원으로 이렇게 사는 거 진짜 너무 힘들다. 그냥 너 뉴질랜드에 눌러 살아라." 막 이렇게 말을 했었어. 그래서 나도 이제 아, 나는 이제 어떻게 살지? 한국에 다시 돌아가서 살아야 되나? 뉴질랜드에서 살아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와중에 나는 이 웰링턴이라는 도시가, 뉴질랜드보다도 웰링턴이라는 이 도시가 나는 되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복지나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을 때 뉴질랜드에서 내가 차후에 받을 수 있는 복지가 되게 좋았어. 왜냐면은 뉴질랜드에서 65세가 넘어가면은 이제 일주일에 한 30만 원 정도 그 국가에서 연금을 받는 그 당시에 있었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차후에 자녀를 낳거나 아니면 내가 아프거나 실직을 했었을 때 국가에서 받을 수 있는 복지가 되게 많았어. 그래서 내가 차후에 그런 노후 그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해봤을 때 장기적으로 뉴질랜드에서 사는 것이 내 삶에 더 이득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 나는 되게 한국에서 삶을 되게 치열하게 살아왔던 사람인데 뉴질랜드에서는 되게 칠하고 릴렉스하고 그렇게 사는 그런 삶의 환경이 나는 되게 부러웠고, 그리고 그 한국의 이제 친구들과 가족들을 이제 자주 보지 못한다는 거라는 그런 슬픔도 있었지만 뉴질랜드에서는 이제 연차가 최소 4주에서 6주 정도까지 회사에서 받으니까 내가 그 연차를 한 번에 써서 한국에 가서 가족들을 1년에 4주 정도 볼 수 있다면은 내가 지방에 살면서 가족들을 보는 거랑 비슷한 그런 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뉴질랜드에서 이제 이민을 하기로 그때 결정을 했어. 그래서 이제 그때 뉴질랜드에서 그럼 내가 이민을 해서 살아야겠다 결정을 하고 나니까 이제 그 목표를 위해 내가 어떻게 달려야겠나 그 계획을 이제 세우기 시작을 했지.